위장 신혼부부가 된 우주와 메리, 우주메리 최우식 씨와 정소민 배우 모십니다. 아, 두 분 two shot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너무 좋습니다. 그 밑에, 네, 좋습니다. 두 분 함께 왼쪽부터 봐주시죠. 먼저 이렇게, 네, 노멀하게 먼저 가고요. 정면. 지금 약간 위장 모습인 것 같은데요. 오른쪽입니다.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구십 일 동안 위장 신혼부부 생활을 이어나가야 되는데요. 자, 이제 가짜 부부인 걸 들키면 안 되니까 누구보다 달달한 애정 행각을 벌이듯이 달달한 포즈 한번 가볼게요. 네, 팔짱과 하트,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뒤에, 뒤를 잠깐 돌아서 두 분 뒤에 백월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포즈 한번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네, 아시잖아요. 이렇게 결혼식 같은 거 할 때 저런 포즈. 어, 저 오늘 약간 결혼식 진행 분위기인데, 네, 두 분 좋아요. 우리 신랑 신부, 네, 좋습니다. 그 포즈 좋아요. 네, 시선 살짝 떨어뜨리고, 그렇죠. 그리고 우식 씨가 살짝 눈을 살짝 질끈 감으면서 입가에 미소. 자, 우리, 아, 좋아요. 그겁니다. 자, 반대로 시선, 아, 지금 너무, 어, 최우식 씨가 리드합니다. 입가에 미소 조금만 더 살짝, 네, 미소를 머금어 줘야 됩니다. 네, <laughs> 좋아, 완벽합니다. 자, 이제 볼하트 한번 가볼까요, 두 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파란을 일으킬 서범준 씨 등장합니다. 딴딴 따다단. 네, 두 분 다 우주지요. 우주 사이에 있는 우리 메리 세 분 먼저 포토타임 진행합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네. 우주와 우주 사이에 있는 이곳이 유니버스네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자, 이제 양 우주분들이 메리에게 하트를, 볼하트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 지금 메리 굉장히 속이, 예, 복잡할 것 같습니다. 양 우주 사이에서 정면입니다. 시선 살짝 왼쪽입니다. 그 상태로. 그리고 시선 살짝 오른쪽입니다.
자, 양 우주들 신경전을 마지막으로 한번 벌여볼게요. 살짝, 어, 좋아요. <laughs> 네. 살짝, 살짝 이렇게. 그렇죠? 살짝. 네. 정면. 그리고 시선 살짝 왼쪽. 찌릿하는 표정 나와줘야 됩니다. 찌릿하는 표정. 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어, 이 사진으로 보면 완벽한 지금 우주 메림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배우분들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라 씨와 슬기 배우님도 함께 모셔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조금만 밀착을. 네, 조금만 밀착입니다. 가까이. 네, 좋습니다. 우리 센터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맞춰서 지금 센터 맞나요? 기자님들? 맞나요? 네. 자, 그러면 배나라 배우께서 살짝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살짝만 이쪽입니다. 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다섯 분. 얼굴 안 가리게. 네. 정면. 그리고 살짝 오른쪽을. 자, 러블리한 우리 배우분들. 이게 또 로맨틱 코미디 아니겠습니까? 자, 서로 로맨틱스러운 교차 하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정면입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이분들이 만들어갈 우주 메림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팅을 한번 외쳐볼게요. 제가 제목을 외치겠습니다. 우주메리미 파이팅! 그 상태에서 시선만 살짝 왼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살짝 오른쪽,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면입니다. 다시 한번 파이팅 할게요. 우주메리미 화이팅! 그리고 이거 가봅시다. 우주메리미 한번 가볼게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우주메리미. <laughs> 완벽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배우분들 잠깐 대기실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우주메리미 포토타임을 마치고요. 저희 잠시 무대 정리 후에 공동 인터뷰 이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들 감사합니다.